자, 오늘은 우리 배관 독학 하시는 분들 위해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험장에 가시면 여러분들, 그쵸? 나사 절삭기가 많으면 상관이 없는데 적으면은 경쟁이 치열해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고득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그쵸? 치수 점수가 가장 높아요. 그래서 치수가 정확해야 돼요. 그래서 정확하려면 어떻게 돼요? 그쵸? 예, 우리가 절단할 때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자, 요거 가지고 다녀요. 자, 여기 뭐냐면은 만든 거예요. 그쵸? 들어가고 나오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정확하게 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쵸? 예, 저 같은 경우는 V점을 파요. V자. 예, V점을 팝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또 일자 홈 파는 사람도 있고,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에너지 관리 기능사 같은 경우는 60cm 자면 충분합니다. 자, 이거 가져가기 싫다 그러면 뭐예요? 그쵸? 예, 줄자 가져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기능장. 자, 기능장 같은 경우는 1m 철자가 필요합니다. 근데 철자 귀찮다 그러면은 <laughs> 마찬가지로 뭐죠? 예, 줄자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V점을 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표시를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예, 저 같은 경우는 V자에서 자, 저기다가 그쵸? 우리 파이프 커터날을 딱 맞춰서 저는 절단하는 스타일이고, 일자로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편하게 하세요. 자, 우리 파이프 커터기는 롤러, 그쵸? 롤러 이 사이에, 그쵸? 파이프에 딱 삽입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제가 아까 표시해 놓은 거에, 그쵸? 날이 정확하게 오게끔, 그쵸? 예, 그래서 딱 맞춰서 조여주시면 되죠. 살짝만 처음에는. 그래서 표시하는 데고 일치가 되는지. 자, 일치가 되면 어떻게 돼요? 조여서 이제 작업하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도 이거 말씀드렸어요. 그쵸? 나사 절삭기 오일, 그쵸? 요거 플라스틱 병은 약국 가면 100원이면 팔아요. 근데 여기다가 나사 절삭기 오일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어차피 얘도 롤러기 때문에, 그쵸? 절삭유가 있으면은 잘 돌아가겠죠. 그래서 배관에다가 이렇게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 파이프 커팅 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뭐예요? 마찰을 그만큼 잡아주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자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셔서 감독관들한테 이거 사용해도 됩니까? 하면 초보 감독관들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잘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거, 그쵸? 예.
다이 위에다가, 작업 다이 위에다 올려놓고 그냥 쓰시면 돼요. 쓰시다가 이거 뭡니까? 그러면은, 아, 이거 파이프 커터 배관 자르는데 뻑뻑해서 오일 칠합니다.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시험장에서는 여러분들 눈치껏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파이프 커터도 여러분들이 배관 절단할 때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요. 그렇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허리에 무리가 가요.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허리가 숙여 있기 때문에 허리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교육할 때 이렇게 가르쳐요. 반반씩. 처음에는 어색해요. 자, 반 갔다가 반 오고, 반 갔다가 반 오고, 그러면서 자, 이거 돌리면서, 그렇죠? 힘으로 하면 힘들어요. 처음에 할 땐 되게 저거 하실 거예요. 자, 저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방법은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세요. 편한 대로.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파이프 렌치가 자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하나는 350mm, 하나는 450mm예요. 인치로 하면 14인치, 18인치예요. 근데 이게 지렛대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쵸? 벌써 틀리죠? 이쪽 게 더 힘을 주기가 편해요. 배관 작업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쵸? 이왕이면은 450mm 짜리 18인치를 추천합니다. 예, 그래야지만 힘이 덜 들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파이프 렌치에서 부속을 조일 때, 그쵸? 부속을 조일 때 이 팔 힘으로 하면 되게 힘들어요. 그쵸? 그래서 각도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힘들잖아요. 그쵸? 각도는 자, 내릴 때는 내 팔 중심에서 조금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체중을 실어서 쭉 내려가시면 돼요. 예, 체중을 실어서 쭉. 그쵸? 무릎이랑 같이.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는 게 있잖아요. 발 넓이는 어깨 넓이만큼, 그쵸? 그 다음에 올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내가 힘을 하지 말고 너무 이렇게 내려가면 힘들잖아요. 그쵸? 이 각도에서 체중을 이용해서, 예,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몸에 무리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왕이면은, 자, 저는 이 파이프 렌치를 권장하고, 얘는 또 뭐냐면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 현장용으로 쓰기에는 부적합하고 시험장에서는 괜찮아요. 그쵸? 예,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되게 힘들어요, 작업하는 게. 그래서 여기 좀 더 비싼데 편하게 작업하시려면 여러분들, 그쵸? 이게 알루미늄 된 거 구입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 거 샀다고 이거 좀 길 좀 들여서 <laughs> 가지고 가야 돼요. 예, 여기가 새 거랑 여기에 자국이 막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조금 길 좀 들이세요.
자, 우리 die head, 그쵸? 여기에 보면은 다이스 날이 2분의 1에서 4분의 3 표시되어 있죠. 그쵸? 얘는 20mm까지만 우리가 나사 절삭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레버를 자, 당기고, 그쵸? 여기를 봤을 때 기준점, 그쵸? 4분의 3, 4분의 3에다 기준점을 잡아놓고 자기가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미세하게 움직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 정확하게 맞았을 때, 그 다음에 또 약간 틀렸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나사 절삭기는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다루셔야 돼요. 그래야지 뭐요? 배관 작업도 편하고 제 시간에 여러분들이 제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승패는 나사 절삭기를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진다. 그래서 우리가 배관 작업할 때 뭐예요? 그쵸? 파이프 자르고, 그쵸? 절단하고, 그 다음에 뭐 나사 절삭하는 게 시간이 가장 많이 걸려요. 배관 조립은 금방 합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자, 아까 제가 4분의 3 중앙에다 맞춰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그쵸? 4분의 3에서 한번 나사 절삭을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레버를 항상 당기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일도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시험장에 가시면 여러분들 이게 하도 많이 써가지고 이거는 자연스럽게 돌아가는데 그거는 안 돌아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예요? 좀 힘을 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셨죠? 제가 4분의 3에다 정확히 넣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파이프가, 그쵸? 그냥 뭉그러졌어요. 그쵸? 예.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조정을 했어요. 아까 4분의 3에서, 그쵸? 약간 내렸어요. 약간. 자, 이랬을 때 어떻게 나사 절삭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사 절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자, 절삭하고 난 다음에는 팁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일이 나오면은 이제 이때 나사 절삭을 하면 됩니다.
자, 제가 어느 시점에, 그쵸, 레바를 위로 올렸죠. 자, 뭐냐면 20mm는, 자, 우리 다이스날 있잖아요. 두 산 남았을 때 레버를 위로 올리셔야 돼요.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쵸? 자, 저렇게, 그쵸? 다이스날, 그쵸? 예, 여기에, 그쵸? 날이 두 산 남았을 때, 두 산 남았을 때 여러분들이 레버를, 그쵸? 레버를 위로 올려 주셔야 돼요. 자, 나사 절삭 이제 작업이 끝났으면은 여러분들 항상, 그쵸? 제가 세부속 기준이에요. 자, 세부속 기준으로 했을 때 세 바퀴 반에서 네 바퀴가 삽입이 돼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이제 자꾸 사용하시다 보면은, 그쵸? 얘가 부속이 헐거워지잖아요. 헐거워지면 헐거워지게끔, 그쵸? 거기에 또 맞춰야 돼요. 그러면은 또 레바 조정을, 그쵸? 다시 해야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이거를 잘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누수 없이 완벽하게 배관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이게 세부속 기준으로 했을 때 어차피 시험장 가면 여러분들 세부속이잖아요. 그쵸? 예. 자, 했을 때 한번 삽입해 볼게요. 자, 들어갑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그쵸? 네 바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세 바퀴 반에서 네 바퀴가 이렇게 삽입이 돼야지 여러분들이, 자, 배관 작업이 쉬워요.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그쵸? 이 이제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테이프론 감아서, 그쵸? 파이프 렌치로 요것만 조여주면 되기 때문에 힘이 덜 들어요. 이것 또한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안 하면은 이 어떻게 해요? 부속이 다 안 들어가요. 그쵸? 그러면 여기 나중에 현장에서, 그쵸? 다 삭아가지고 금방 나가버려요. 자, 그래서 시험장에서도 여러분들이 꼭, 그쵸? 부속이 세 바퀴 반, 그쵸? 세 바퀴 반이 어떻게 보면 거의 적당한데 저 같은 경우는 한 네 바퀴 돌려서 하니까 세 바퀴 반에서 네 바퀴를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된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